안녕하세요. 사단법인 세계문화협회 총회장 박다인합니다.
저는 멀리 호주 시드니에서 온 시드니 한인회 회장 오혜영입니다. 반갑습니다. 지금 다양 회장님이 눈이 조금 안 좋아서 제가 대신 여러분들에게 어, 격려사를 하겠습니다. 아, 전 세계 한인 회장단과 함께 한국의 전통 문화유산을 고스란히 간직한 양반의 도시 안동에서 쥐불놀이 전통문화를 홍보하는 행사를 마련하게 되어 영광으로 생각합니다. 정말 아름다운 이 도시를 제가 굉장히 감격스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쥐불놀이는 <laughs> 쥐불놀이는 한 해 농사를 준비하고 새 출발을 다짐했던 조상의 슬기가 담겨있는 놀이입니다. K-팝, K-뷰티, K-푸드 등 K-칼처의 세계적인 인기를 힘입어 전 세계에는 한국의 문화에 관심이 많아지고 있습니다. 한국의 전통 문화는 지금의 세계적인 인기를 끌고 있는 한류 문화의 근원이 되는 한국인의 자부심입니다. 한 해의 풍년을 기원하기 위해 행했던 쥐불놀이 행사를 전 세계 한인회에서 함께 함으로써 한국의 전통 문화를 전 세계에 홍보할 수 있는 기회를 마련했다는 것이 참으로 뜻깊은 행사라고 생각합니다. 한류 문화가 세계적인 관심을 끈 것처럼 한국의 전통 문화도 세계인이 함께 즐길 수 있는 컨텐츠가 될 것으로 확신합니다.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전 세계 한인 회장단 여러분과 관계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풍년을 기원하는 쥐불놀이 행사를 통하여 여러분의 하시는 모든 일들이 풍성하게 열매 맺는 한 해가 되시기를 바랍니다. 이것은 다이아나 회장님의 축사였습니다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저는 이 자리에 여러분과 함께하게 된 것을 너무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아름다운 이 한국의 도시를 자랑으로 생각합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회장님께 박수 부탁드립니다. 먼 곳에서 와주셔서 또 이렇게 여러분께 감사의 멘트 해주셨습니다. 자, 어, 선유 줄불놀이 많은 분들께서 관람해 주시기 위해서 일찍부터 와주셨는데요. 오늘 날씨가 쌀쌀합니다. 여러분께서.